탐정으로 전직한 10년차 엔터PD가 분석한 세계관돌과 컨셉돌의 차이점. 세계관돌과 컨셉돌은 얼마나 다른 차이가 있을까요? 지금부터 시작해봅시다. 본 영상은 뮤비의 주관적인 추론을 통해 분석된 해석 영상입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세계관돌과 컨셉돌의 정의. 1. 세계관돌. 그룹만의 고유한 세계관 룰이 존재하는 아이돌. 앨범이 달라져도 같은 세계관 안에서 이어지는 이야기. 마블 시리즈처럼 각각의 캐릭터 스토리가 큰 세계관 안에서 연결됨. 하나의 전체적인 작품이기에 캐릭터성이 유지가 되어야 함. 깨지면 개봉. 2. 컨셉돌. 매 앨범에 맞는 컨셉을 좋아하는 아이돌. 옴니버스식 매 앨범이 각각의 독립작품. 배우처럼 다양한 캐릭터를 연기, 컨셉에 따라 변신. 각각이 다른 작품이기에 캐릭터성이 매번 달라도 무관. 그냥 예쁘게 찍으면 되는 거 아닌가? 세계관이나 컨셉을 선택하는 이유. 1. 몰입감. 세계관돌, 세계관 파고드는 재미. 컨셉돌, 매번 색다른 이야기를 만나는 재미. 2. 해석의 여운. 둘 다 팬들에게 다양한 해석을 불러일으킴. 노래, 뮤비, 퍼포먼스를 평면적으로 보는 것을 넘어 의미와 메시지를 해석하며 작품으로서 즐기게 됨. 3. 팬덤과의 소통. 다양한 덕질을 즐길 수 있는 요소가 많아지고 팬덤 결속력이 단단해짐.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세계관돌과 컨셉돌의 차이를 분석해봅시다. 세계관돌과 컨셉돌의 차이. 구조적 차이점. 세계관돌, 한 세계관 안에서 모든 앨범이 연결, 장편 서사. 컨셉돌, 앨범마다 각각 독립된 이야기, 단편 옴니버스. 진입장벽. 세계관돌, 모든 앨범이 연결되기 때문에 1화부터 봐야 할 것 같은 압박, 신규 팬 진입 어려움. 컨셉돌, 각각이 다른 작품이라 언제든 자유롭게 입덕 가능, 신규 팬 유입 쉬움. 팬덤의 성격. 세계관돌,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힘든 덕후 특화. 컨셉돌, 라이트 팬도 쉽게 유입되는 머글 특화. 세계관돌, 좁지만 깊은 코어 팬덤, 충성도 강력. 컨셉돌, 얕지만 넓은 대중 팬덤, 유행 따라 유동적. 준비과정. 세계관돌, 데뷔 전부터 장기적 기획 필요, 제작 난이도 높음. 컨셉돌, 앨범 단위로 단기적 기획 가능, 상대적으로 준비 수월. 위험 요소. 세계관돌, 모든 앨범이 연결되기 때문에 개연성 무너지면 세계관 붕괴, 앞으로의 이야기에 전체적으로 혼란을 가져올 수 있음. 컨셉돌, 차별성 부족으로 그룹이 기억에 남기 어려움, 금방 잊혀지게 될 수 있음. 강점과 약점 비교 분석. 세계관돌, 강점, 팬덤 충성도 극강, 덕후 특화. 세계관이 쌓일수록 해석과 몰입의 깊이 증가, 팬과 아티스트가 우리만의 세계관을 공유한다는 친밀감 상승. 약점, 세계관 유지에 막대한 공 필요, 작곡, 안무, 뮤비팀까지 일관성 유지 필수. 아이돌이 세계관을 이해 못하면 과몰입 어려움, 신규 팬이 중간에 합류하기 어려움. 차별화 포인트, 핵심 세계관을 요약 버전으로 공개, 신규 팬도 빠르게 이해 가능. 아티스트에게 세계관 교육 및 인터뷰 제공, 캐릭터 몰입도 강화, 메인 서사와 별개로 외전 스핀오프 콘텐츠를 제작, 중간 유입 팬도 쉽게 적응.
컨셉돌 강점, 진입장벽이 낮아 누구나 쉽게 입덕 가능, 머글 특화, 매번 새로운 변신으로 신선도 유지, 특정 앨범 곡이 대박치면 단숨에 대중적 파급력 확보 가능. 약점, 충성도 면에서 팬덤 결속력이 약할 수 있음, 컨셉 소화력이 뛰어나지 않으면 뻔한 아이돌로 남기 쉬움, 앨범 간 연결고리가 약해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흐릿해질 위험. 차별화 포인트, 앨범마다 다른 컨셉이더라도 그룹의 핵심 아이덴티티를 공통적으로 담기, 멤버 개개인의 캐릭터와 매력을 살릴 것, 변하는 컨셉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구심점 마련, 대중적인 한방과 동시에 팬덤 전용곡 콘텐츠 병행, 라이트 팬과 코어 팬을 동시에 잡기. 쉽게 말하면 세계관돌은 세계관 요약과 외전 콘텐츠로 신규 팬 진입장벽을 낮추고, 컨셉돌은 일관된 아이덴티티와 멤버 매력을 중심으로 흔들리지 않는 브랜드를 세우는 것이 포인트. 상황별 비교, 컴백 발표 시 세계관돌, 이번에 세계관의 떡밥이 어떻게 이어질까? 컨셉돌, 이번엔 또 어떤 새로운 컨셉으로 나올까? 팬덤 활동, 세계관돌, 떡밥 수집, 오타쿠 발표회, 해석 컨텐츠 생산 활발. 컨셉돌, 무대 컨셉, 스타일링, 메시지 중심으로 즐김. 장기적 팬 경험. 세계관돌, 시리즈물처럼 오래 팔수록 깊게 빠져듦. 컨셉돌, 원하는 앨범만 선택해서 즐기기 가능. 비슷해 보이지만 완전히 다른 세계관돌과 컨셉돌. 세계관돌은 덕후 특화형, 컨셉돌은 대중 특화형. 세계관돌이 만약의 시리즈로 세계관과 다른 컨셉을 하기도 하고, 컨셉돌이 2부작, 3부작 같은 연결되는 단편 시리즈로 나오기도 함. 결국 중요한 건 그 이야기에 담긴 의미, 메시지가 무엇이냐는 것. 여러분은 어떤 타입의 아이돌이 더 취향이신가요? 세계관의 깊이에 빠지는 재미? 아니면 앨범마다 변신하는 다양한 컨셉? 뮤뷰탐정사무소에 의뢰하세요. 뮤비의 숨은 의미 낱낱이 분석해드립니다. 뮤뷰탐정사무소와 함께하는 즐거운 뮤비 탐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뮤비DO리뷰 구독!
뮤뷰. 좋아요.